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하루를 선물로 주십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똑같이 아침을 맞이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분주하게 아침을 시작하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루를 기도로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이 더 풍성한 삶을 살겠습니까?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이 분주하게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보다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 아뢰 수 있게 되었습니다. 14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하나님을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족속을 존재케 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모든 족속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또한 모든 족속에게 이름을 주시다라는 것은 모든 족속을 다스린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족속을 지으셨고 또 친히 다스리시는 주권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지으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개별적으로 아시고 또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보면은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고 또 교회를 친히 다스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눈에 보이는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이며 또 성도들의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통치자이신 하나님, 또 교회의 주인이시며 교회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드시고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라는 것은 겸손히 기도했다는 말이고 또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서 간절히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성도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면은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주님께서 피로 사신 교회입니다. 교회가 이처럼 영광스럽고 보배로운 공동체입니다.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보배롭고 존귀하고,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가 영광스럽고 보배로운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지 못하게 방해하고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한 간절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교회는 그냥 세워지지 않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간절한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다른 때도 교회를 위한 기도가 필요하지만 교회 일꾼을 세우는 이때에 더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가정과 직장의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할 뿐만 아니라 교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준비된 일꾼이 잘 세워져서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마음을 쏟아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습니까? 첫 번째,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 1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속사람은 거듭난 영혼을 말합니다. 이처럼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능력으로 강건하게 한다는 것은 현재보다 더 강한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육체가 강해지려면 저절로 되지 않죠. 음식을 잘 먹고 육체를 강하게 하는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야 합니다. 이처럼 속사람이 강해지는 것, 영적으로 강해지는 것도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서 능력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간절히 지속적으로 영적으로 강한 능력을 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16절에 보면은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성령을 통해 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성도 안에는 성령께서 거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성령을 통해서 능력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교회 공동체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아 우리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야 할까요? 왜 영적으로 더 강한 능력을 우리가 갖추어야 할까요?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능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은 내 힘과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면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의 신앙생활이 영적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합니다. 사단과 악한 영들이 우리에게 잘못된 생각을 넣어주고 또 두려운 마음을 갖게 하고 그래서 주저앉게 만들고 절망하게 합니다. 서로 갈등하게 하고 분열하게 만듭니다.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세상에 집중하게 합니다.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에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곁잎이라는 사람이 천성을 향해 가는 도중에 수포라는 여인을 만났습니다. 이 수포라는 여인은 고운 옷을 입고 곁잎을 유혹했습니다. 그렇지만 곁잎은 완강히 수포의 유혹을 뿌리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포는 웃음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곁잎을 유혹합니다. 이에 곁잎은 두 손을 들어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수포는 슬그머니 사라졌습니다. 이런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사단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악한 영들의 모든 역사를 막아주시도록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왜 속사람이 강건해야 할까요? 영적으로 더 강한 능력을 가져야 할까요? 영적인 능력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주의 일에 힘쓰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주의 일에 힘쓰려면 성령으로부터 능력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지속적으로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일에 힘쓸 수 있습니다. 집안일을 돌아보고 또 직장일을 감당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뜻대로 잘 감당하려면 성령으로부터 능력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 1장 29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자기의 능력으로 힘을 다하여 수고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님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해 수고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이 성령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해서 수고할 수 있습니다.
능력을 공급받아 사역할 때 힘있게 또 지속적으로 또 즐겁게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가정일과 직장일을 잘 감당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기도할 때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맡기신 여러 사역들을 잘 감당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교회 공동체가 영적으로 더 강해져서 이번 사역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왜 속사람이 강건해야 할까요? 영적으로 강해야 고난과 핍박을 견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은혜가 있으면, 영적 능력이 있으면 삶의 고난 앞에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는 것을 두렵지 않고 핍박이 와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은혜가 없으면, 영적인 능력이 없으면 작은 문제 앞에 넘어집니다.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것을 포기합니다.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고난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 당하는 고난과 핍박을 능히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한 것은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내주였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해야 할 때의 제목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우리 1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해달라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있지만 그리스도 없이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가 계시게 해달라는 것은 세상에 잡다한 것으로 가득 차지 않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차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여러분 마음의 왕좌에 예수님께서 앉아 계십니까? 우리 에베소서 4장 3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성령께서 근심하십니다. 내가 왕이 되어 살아갈 때 내 안에 계시는 주님께서 근심하십니다. 내 마음에 주님이 아닌 세상 것으로 가득할 때 주님이 근심하십니다.
그리스도가 지금 여러분 마음에 계시다는 것이 느껴지십니까? 삶의 주도권을 그리스도께 맡겨드릴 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는 것을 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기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내가 왕이 되어 살아갈 때는 기쁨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통치를 받으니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잡다한 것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실 때, 그리스도를 가까이 할 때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죄가 싫어지고 또 죄와 싸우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더 거룩하게 살게 됩니다. 전에는 나를 위해서 살았지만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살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실 때 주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17절에 보면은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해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마음에 있습니까? 주님께 대한 사랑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주님을 내 마음에 계시게 하는데 방해가 되고 주님께 대한 사랑을 유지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우리가 없애야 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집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서 뿌리를 깊이 내리고 터가 굳어져야 흔들리지 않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고 견고하게 서 있어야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러나 뿌리를 견고하게 내리지 못하면 바람이 불 때 견고하게 서 있지 못해서 넘어지고 또한 뿌리가 뽑히게 되어 열매를 맺지 못하거나 죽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여러분 마음에 계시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른 것이 내 마음에 가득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내 안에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의 왕좌에 주님이 좌정해 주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고 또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더 충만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사랑 속에 뿌리를 내리고 견고해져서 어떤 경우에도 뽑히지 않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기도 제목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합니다. 18절에 보면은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에 보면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먼저 사랑한 게 아닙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에 보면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 또 우리가 느끼고 있는 게 하나님의 사랑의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 없습니다. 우리 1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는 바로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풍성한 사랑을 말합니다. 우리가 평생 살면서 깨닫고 느낀다고 해도 다 깨닫지 못하고 다 느끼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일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가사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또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시대, 모든 민족에게 미칩니다. 어느 한 시대, 어느 한 민족에게만 미치지 않았다라는 거죠. 만일 하나님의 사랑이 이 구약 시대에만 미쳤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사랑이 유대인들에게만 미쳤다면 이방인 우리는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계층의 사람에게 미칩니다. 지위, 분부의 차이, 또 성별의 차이가 하나님의 사랑을 제한하지 못합니다. 연령이 하나님의 사랑을 제한하지 못하고 모든 계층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미쳤기에 우리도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에베소서 1장 4절에 보면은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녀로 택하실 때 창세전에 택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창세전에 시작되었습니다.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택한 게 아니고 예수 믿고 주의 일을 많이 해야 또 사랑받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영원부터 사랑하셨습니다. 그렇게 쭉 사랑해 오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랑이 언제까지 지속될까요? 인간의 사랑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뜨겁게 사랑하다가도 배신하기도 하는 것이 사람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배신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을 멀리하고 세상으로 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놓지 않으셨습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셨습니다. 집 나간 둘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던 아버지처럼 회개하고 돌아올 때 불쌍히 여겨주시고 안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우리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세상 그 무엇도 어떤 세력도 심지어 죽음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가 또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우리 빌립보서 2장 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우리가 세상에서 온갖 죄를 다 지었는데도 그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지을 모든 죄까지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인 우리를 용서해 주신 그런 사랑입니다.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주님의 그 사랑의 높이는 어떤 의미일까요? 주님을 얻게 되는 영광과 행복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땅에 발을 딛고 살고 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천국 시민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얼마나 깨닫고 또 체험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습니까? 이미 주님을 사랑하고 계시는 줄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머물지 않고 주님의 사랑을 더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더 주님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랑을 깨닫고 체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체험한 자녀들은 결코 인생을 허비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위해 헌신하게 됩니다.
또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랑을 더욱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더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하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기도하고 나서 20절에서 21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 20절, 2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능히 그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확신했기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을 믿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 들으시고 응답하심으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응답하심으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주시라고, 또 우리의 교회가 더 영적으로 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해달라고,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랑을 깨닫고 체험하고, 그리고 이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각 사람과 교회를 더 견고히 세워주시고 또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시도록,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